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이 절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생명의샘가 유월 삼일 금요일 말씀, 믿음의 사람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무슨 말을 더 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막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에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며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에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십일 장 이 사 절에 보면 그 아벨부터 시작하죠. 그래서 에녹, 노아, 아브라함, 사라, 모세, 그리고 출애굽하여서 가나안에 입성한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이 삼십이 절에 언급되어진 뭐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그리고 사무엘, 그 밖의 선지자들, 어, 뭐 그 밖에도 선지자들이라 하면 이제 더 많은 그 믿음의 선조들, 구약 시대의 믿음의 선조들을 다 언급하고 있는 것이죠. 어, 이 사람들의 그 믿음의 행적들이 어떠했는지에 대한 언급이 쭉 이어지고 있어요. 삼십삼 절부터 그 삼십팔 절까지 이르러서 그 보면 삼십삼 절부터 이렇게 삼십오 절의 그 중간 부분까지 보면 어떤 난관과 어려움들이 있을 때 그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믿음으로 돌파해낸 그 믿음의 내용들을 담고 있어요. 어, 그래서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고 사자들의 입을 틀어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했다는 거죠. 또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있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정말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며 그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상 주신 어, 이심을 믿고 나아갔을 때 이와 같은 그 믿음으로 그 난관들을 돌파해낸 그런 믿음의 선진들의 모습들을 이렇게 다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것이 우리에게 굉장히 도전도 되어지고 우리도 삶 속에서 여러 난관이 있을 때 정말 상 주시는 이심을 믿고 나아가지 않겠습니까? 아, 그런 믿음을 우리가 본받을 필요가 참 있다 하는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삼십오 절 중간서부터 보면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여 하였으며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또 그들이 광야와 산과 토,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다는 거예요. 왜? 믿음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것 때문에. 구약시대 때에도 그런 것이죠. 우리가 얼마 전에 몇 개월 전이지만 다니엘서를 보았을 때 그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간 곳에서는 그곳에서 이방인이요 이단과 사이비 취급을 당했잖아요. 대국에서 이러한 그들을 포로로 끌려와 가지고 그 작은 힘없는 나라가 섬기는 그 여호와 하나님 뭐 생각지도 않았죠. 그러니 뭐 우상에 절하지 않으면 불태워 죽이겠다, 찔러 죽이겠다, 뭐 온갖 박해를 하는 가운데에서도 그들은 믿음을 붙들고 그러한 고난과 역경을 다 감수해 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삼십팔 절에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왜 세상이 감당치 못할 이러한 믿음을 갖고 있느냐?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 때는 하나님을 의지해서 돌파해 나가고, 또 이렇게 믿음 때문에 곤란한 지경을 당할 때 그 믿음 때문에 기꺼이 곤란한 지경을 감수하고 심지어는 목숨을 잃는 일까지도 감당할 수 있었느냐, 견딜 수 있었느냐. 그 이유는 무엇인가? 삼십오 절의 중간 부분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식대로 표현하면 어, 이 세상에 주는 그 어떤 그 조건, 어, 그리고 어떤 유익, 이러한 것보다도 더 큰 무엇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다 하는 것을 알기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 하나님 편이 더 큰 것을, 더 좋은 것을 알기에 상대적으로 이 세상의 것을 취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가치가 어디에 있느냐, 시선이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그 선택이 달라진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 더 크다고 하는 그 가치와 그리고 그 믿음이 없다면 이런 선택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그 구약의 그 성도들은 하나님이 세상 그 무엇보다도 크신 분임을 그들은 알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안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께서 상주심을 그들은 정말 믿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세상이 약속하고 요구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이고 더 큰 것임을 알기에 기꺼이 자기의 목숨까지도 내어놓는 그러한 믿음의 행적을 보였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요, 지금 이 이야기는 이제 우리는 신약 성교, 성도들이잖아요. 신약 시대의 성도들. 신약 시대의 성도들을 기죽이려고 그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보면요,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이 뭐냐면 삼십구 절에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증거를 받았다는 것은 돌파해내는 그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고, 그리고 그들이 견디고 심지어는 죽기까지 하는 그 믿음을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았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 얘기가 뭐냐면, 그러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 약속된 것은 무엇이겠어요? 장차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다. 그래서 너희들을, 너희들과 함께 할 것이며, 그리고 승리하고 모든 세계 열방과 그런 대적자들 위에 우뚝 서서 네가 옳다 이렇게 칭찬과 존귀와 영광을 받게 할 것이다라고 하는 그 그리스도가 오실 것에 대한 약속을 그들은 받았지만 그들의 삶의 생전에는 예수님의 오심을 경험하지 못했던 것이죠. 그런데 사십 절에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보세요. 여기에서 우리는 누굴까요? 말 그대로 우리예요. 그러니까 삼십삼 절에 그들, 즉 구약 시대의 그 기라성 같은 그러한 믿음의 성도들과 대비되어지는, 비교되어지는 바로 우리가 되어지겠죠. 근데 놀랍게도 우리를 위하여서는 그 일이 성취되어졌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구약시대의 성도들은 약속만 받았지, 그리스도가 오실 것에 대한 약속만 받았지, 우리는 어땠어요? 그 약속이 이미 성취되어진 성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가 이방인인 우리를 위하여서, 어, 뭐 그때 유대인들도 마찬가지겠죠. 어, 그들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본질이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주심으로 지심으로 우리를 속량, 대속해 주셔서 우리가 하나 믿는 모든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아들 된 그런 권세를 부여하셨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게 되어졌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약속은 무엇인가? 이제는 우리는 다시 오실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가 부활하여서 우리 믿음으로 살, 살, 살았던 그런 모든 성도들이 그때 부활의 몸을 입고 부활하셔 이제 재림하시는 그 예수님 곁에 서서 칭찬과 존귀와 영광을 받을 것에 대한, 그리고 산 소망, 썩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고 더럽혀지지 않을 그런 영생을 약속받은 우리이지 않겠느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속을 받았으나 그 약속을 다 경험하지 못한, 경험하지 못한 구약 성도들도 그렇게 살았다면, 이제는 예수님이 오셔서 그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속량하시고 우리는 죄사함받아 하나님의 자녀된 지금, 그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 지금 우리는 얼마나 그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안에서 순종과 충성과 신실함을 다해야 할 것이냐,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그들보다 이제 더 큰 어떤 약속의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그 자리에 있다는 거예요. 그들은 너무나도 멀어서 보이지도 않는 그 약속을 붙들고도 이렇게 사, 삶을 살아냈다면 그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믿음으로 돌파해 나가고 심지어는 견디고 심지어는 목숨까지 내놓을 정도였다면, 아니 그 그리스도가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죄사함해주고 아들로 삼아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제는 아들로 여기셔서 성령으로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가르치시고 그래서 천성까지 인도해 가시는 지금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얼마나 더 신실하고 충성되게 살아야 할 것이냐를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께서 그 고백을 했죠. 어? 내가 사는 것은 이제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다. 어? 날 사랑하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우리의, 우리의 삶은 바, 바로 그러한 삶을 살아내야 하는 사람들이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전히 우리의 삶은 고난과 어려움이 있어요. 그리고 여전히 우리의 삶 속에서는 믿음 때문에 불이익을 당하고 견뎌야 할 일들도 많이 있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약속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미 우리에겐 약속이 이루어졌고 오신 그리스도가 이제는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고, 그리고 우리는 심지어는 돌파가 되지 않고 약속받은 것을 우리의 삶 속에 다 이루지 못한다 할지라도 죽어도 천국이요. 그리고 장차 오실 그리스도와 함께 어? 그 곁에 서서 칭찬과 존귀와 영광 그리고 산소망을 이미 약속받아서 거기에 있는 것과 같은 삶을 사는 사람들이 우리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무엇을 두려워하고 무엇을 염려하고 무엇을 주저할 것인가? 그런 도전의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분명 우리에게 격려를 하고 힘을 내라 하는 의미에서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전히 오늘을 우리는 오늘 살아가는 우리로서는 앞에 무슨 일이 있는지 모르고, 그리고 여전히 우리의 삶은 어깨를 짓누르는 삶의 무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날 사랑하시는 이가, 전능하신 이가 앞서 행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지혜도 주시고 권능도 주시는 하나님이시기에 넉넉히 이겨나갈 수 있는 것이죠. 그 힘을 공급하시고 지혜와 권능을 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 오늘도 담대히 나가셔서 아뢰고 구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